안녕하세요, 희원쌤입니다. 연자티비는 연애와 결혼 생활에 대한 고민을 풀어드리는 상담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연애상담 알앤디 브랜드 연애자격의 공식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헤어져야 할 때 보통 언제 결심을 하게 되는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연애와 사랑의 차이점, 그리고 이별을 했을 때 내가 다시 재회를 하고 싶다면 좀 어떤 식으로 원인을 분석하시는 게 좋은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다뤄드릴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이별이라는 거는 사람마다 사실은 결심하는 시기가 굉장히 많이 다르죠. 어떤 분들은 정말 뭐 한 달도 안 돼서 이별을 했어요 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들은 정말 십 년 넘게 연애를 했는데 이별을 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사실은 연애를 얼만큼 하면 이별을 결심하게 된다라고 그렇게 어떤 정해진 시기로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 사람들마다 정말 다르니까. 하지만 이제 보면은 어떤 분들은 뭐 십 년 넘게 연애를 하신 분들도 보면 쭉 연애를 안정적으로 해오셨던 게 아니라 진짜 뭐 몇 번 헤어졌다 다시 만나시는 경우들도 있고 그렇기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걸 시기적으로 말씀드린다기보다는 정말 어느 순간에 왜 이별을 결심을 하게 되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사실 영상 계속 보셨던 분들은 제가 이쯤에서 뭘 얘기를 하려고 하시는지 아실 거예요. 연애 유지 능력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죠. 지금 잠시 화면에 나갈 거예요. 한번 좀 살펴보시고, 자, 이 부분들을 보셨을 때 혹시 얼마나 본인은 다섯 가지 영역에서 다 충족이 되시나요? 아마 다 충족이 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 영상을 사실 보고 계실 필요가 없으실 수 있어요. 아마 그럼에도 보고 계신 분들은 그냥 연자티비가 좋아서 보고 계신 게 아닐까. <laughs> 이미 상담도 받고 충분히 안정기에 접어들었지만 초심을 다지기 위해서 보고 계신 게 아닐까 싶기는 하고, 그게 아니시라고 하면 사실은 이 다섯 가지 영역 중에서 하나라도 부족하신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그 부분이 부족하다고 했을 때 뭐가 문제가 될까요? 그쵸, 생각을 잠시만 해보면 답이 나오죠. 아무래도 그 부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 트러블이 생기거나 특정 상황에서 우리의 관계가 약해지거나 그런 부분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을 얘기 드리기 전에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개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연애와 사랑이라는 부분이에요. 연애와 사랑은 사실 동의어가 아니거든요.
하지만 어떤 분들은 연애와 사랑을 구별을 하지 않고, 그쵸? 관계를 만들어 나가시죠. 그리고 그러다가 관계가 위기에 처했을 때 정말 여러분이 혼란에 빠지게 되는 이유는 이 사랑과 연애라는 개념을 많이 혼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는 해요. 자, 일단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다고 했으니까 개념 정리를 해드리자면, 먼저 사랑이란 뭔가요? 감정이죠. 그래서 내가 처음에 정말 어떤 사람을 만나서 설레고, 그리고 계속 이 사람을 알아가고 싶고, 함께 같이 붙어 있고 싶고, 뭐든지 같이 하고 싶고, 그 사람이 만약에 다른 사람을 만난다고 하면 왠지 정말 기분이 안 좋고, 뭐 이런 감정들이 드는 거, 그쵸? 그 사람의 어떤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싶고, 이런 감정들, 누구나 알고 있는 이런 감정들이 사실 사랑이죠. 그리고 연애란 뭘까요? 연애는 처음에 뭘로 시작하죠? 썸에서 시작합니다. 어, 썸에서 시작하고 그 다음에 누군가 고백을 하거나, 뭐 고백을 안 할 수도 있죠. 그냥 유야무야 뭐 이렇게 흘러가서 연애를 하기도 하죠. 그렇게 연애가 진행이 되고, 그리고 연애가 진행이 되다가 어떤 분들은 권태기가 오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권태기가 올 만한 시점에 이별을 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권태기를 무사히 넘긴 것 같았지만 이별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이별을 하지 않은 분들은 안정적으로 연애를 하다가 결혼으로 가거나, 결혼으로 가서 또 잘 지내면 좋은데 결혼으로 갔다가 뭐 이혼을 하시기도 하고 그러죠. 사실은 이 연애라는 부분은 안정적으로 가다 보면 결혼으로 이어지기도 하는 어떤 그 과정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사랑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정이거든요. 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구분이 필요한 게 뭐냐면, 자, 우리 연애의 과정을 살펴볼게요. 썸을 타. 이 상황에서 두 사람 다 사랑을 할까요? 여긴 동의가 안 되시죠? <laughs> 어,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이 관계를 썸 이상으로 끌고 가려는 분이 계실 거고, 아닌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아직 본 지 얼마 안 됐는데 정말 열렬하게 사랑할 수 있나? 물론 막 첫눈에 반했어. 그러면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이 사람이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인지, 우리가 정말 맞을 만한 사람인지, 내가 계속해서 질리지 않을 사람인지 이걸 어떻게 알죠? 그냥 겉모습만 보고서? 특히나 썸 때는 우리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솔직한가요? 솔직하지 않아. <laughs> 그죠? 솔직하지 않고 다들 이제 내가 원래 있던 모습보다 훨씬 멋진 것처럼, 뭐 예쁜 것처럼, 훨씬 자상한 것처럼, 그쵸? 훨씬 상냥한 것처럼 행동을 하잖아요? 근데 막상 연애 시작하면 그 모습들 다 어디가? <laughs> 그죠? 물론 남아 계신 분들 너무 멋진 분들이지만 아닌 분들이 대부분이기는 해요. 그래서 어쨌든 이 썸 때는 이 사랑이라는 감정이 없을 수도 있다.
물론 썸 탈 때 막 두근두근 거리고 <laughs> 막 설레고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걸, 그쵸, 앞에 제가 뭐 사랑이라는 감정은 이런 거다라고 얘기 드리긴 했지만 썸 탈 때의 감정이 정확히 사랑이라고 부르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진짜 사랑이라고 부르는 감정이 연애가 진행이 되면서 생기기도 하죠. 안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이 감정이 안 생긴 상황에서 이별을 한다면 그냥 그 감정이 안 생긴 분 입장에선 앞으로도 안 생길 것 같아서 이별을 통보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사실 이분 같은 경우는 헤어져야 할 때가 앞으로 연애가 진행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별을 결심을 하게 된 거겠죠? 우리 주제가 언제 이별을 결심하게 되냐는 거니까 감정이 안 생기면 미래가 안 보일 때 이별을 통보를 하게 돼요. 그리고 연애가 진행이 되는 와중에 우리가 분명히 서로 사랑했는데 이별을 하게 되는 때는 언제냐면, 자, 사실 우리 사랑을 왜 하죠? 연애를 왜 하죠? 행복하려고 하죠. 어, 연애와 사랑은 내가 행복하고자 하는 거고 우리가 서로 행복하려고 하다 보니 둘이 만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을 하면 아, 연애가 되게 이기적이네요. 사랑이 되게 이기적이네요. 라고 얘기를 하시긴 하는데 이기적인 거 맞아요. <laughs> 연애를 이타적으로 하면 안 돼요. 이기적으로 하다 보니까 서로 잘 맞으면 연애가 잘 되는 거고, 이기적으로 하다 보니까 연애가 잘 안 되면 이거는 두 사람이 안 맞거나 조율 능력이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까 얘기 드렸던 연애 유지 능력이 어떻게 보면 조율 능력이라고 얘기 드릴 수도 있는 부분인 거고, 어, 서로 어떻게 똑같이 생각하겠어요. 입장이 다른데. 분명히 두 사람 이상이 있으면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고, 그러면 조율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럼 이 조율을 잘 해나가면 사실 둘이 달라도 연애가 잘 풀리는 거고, 이 조율이 잘 안 되면 어떡하겠어요? 갈라서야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되는 건데, 자, 일단 처음에 두 사람이 연애를 시작을 하고 사랑을 하게 된 이유는 우리가 정말 서로 행복할 것 같아서였을 거예요. 우리가 잘 맞을 것 같고 행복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연애를 하는 걸 텐데, 사실은 연애를 하게 되면 우리가 투자를 하거든요. 뭘 투자하죠? 시간도 투자해, 돈도 투자해, 정성도 투자해, 감정도 투자해. 투자할 게 진짜 많아. 그쵸? 근데 이 모든 걸 투자를 해봤는데 우리의 삶이 행복하지 않으면 우린 이 투자를 왜 해야 될까? 물론 사람이 이렇게 다 논리적으로 따지면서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하는 건 아니긴 한데요. 어쨌든 이 수지타산이 안 맞게 됐을 때 본인이 계산을 한 게 아닐지라도 아, 이건 좀 틀렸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투자를 줄이고 싶어져요. 연락을 덜 하고 싶고 만남을 줄이고 싶고 내가 원래는 표현을 하던 것도 안 하고 싶어지고 좀 그런 부분들이 생긴단 말이죠.
근데 이제 이 와중에 우리가 대화를 통해서 잘 해결을 하고 조율이 잘 되면 다시 하던 걸 해주고 싶겠죠. 어, 다 해결이 됐으면 이제 수지타산이 맞는 것 같이 보이면 사실은 다시 자주 만나고 싶고 자주 연락하고 싶고 그럴 수가 있긴 한데, 이게 우리가 조율이 안 되면 사실은 그쵸, 계속 현상이 유지가 되거나 현상이 유지가 되면 그나마 다행인데, 자, 연애를 잘 하고 있다가 한쪽의 표현이 줄어들고 잘 안 만나려고 하고 연락이 잘 안 돼. 그럼 한쪽이 어때? 그죠? 이 사람도 원래 우리가 했었던 거는 이만큼 연락하고 이만큼 만나고 이만큼 서로 표현을 해주는 건데 이게 상황이 또 바뀌었잖아요. 그럼 이 사람 입장에서도 원하는 그림이 바뀌었잖아. 내가 원래 좋아했던 그림이 있었는데 이 그림의 모양이 바뀌니까 이 사람도 행복해, 안 행복해? 안 행복하단 말이죠. 그럼 이 사람 입장에서도 연애가 불행하니까 원래 같으면 얘가 조금 만남을 줄이거나 연락을 줄여도 아 그래 바쁜가 보다 이해를 해줄 수 있었던 마음이 사실은 얘가 변했나? 얘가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사실은 받아줄 수 있을까? 아니면 공격하게 될까? 그런 부분이 생긴단 말이죠. 그러면은 지금 이런 위기가 생긴 건데 이 상황에서 잘 타개를 한다면 물론 굉장히 좋겠지만 조율이 두 사람 다 안 되기 시작하면 이건 사실은 어떤 그림이 될지 좀 이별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되게 잘 보이시죠? 어, 이러다 보면 그냥 언젠가 헤어지는 거예요. 어느 한 사람이 갑자기 이 상황에서 나의 소중함을 깨닫고 너의 소중함을 깨닫고 안 그러거든요. 왜냐면 수지타산이 안 맞거든. 음, 그래서 여기서 되게 잘 해줘야 되는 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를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보통 그러기보다는 우리가 뭐가 원인이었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결을 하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서로 편을 들어주자 이런 쪽으로 가기보다는 서로 탓을 하기 시작하는 게 문제가 커지는 가장 큰 원인이에요. 서로 탓을 하기 시작하다 보면은 서로 좋아 보일까? <laughs> 좋아 보이지 않죠? 오히려 더 서로 공격하고 싶어지고 더 방어적으로 나오죠? 그러다 보면 우리가 진짜 왜 연락하고 왜 만나야 되는지라는 부분이 생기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한쪽이 아 이건 진짜 너무 감정 낭비, 비용 낭비, 시간 낭비만 심하다고 생각이 되면 더 이상 투자하고 싶어지지 않는 시점이 와요. 그럼 사실은 그 순간에 이별을 결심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 순간이 애착형상 회피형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그런 유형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권태기라고 부르는 그런 시점에 회피형 분들은 이런 투자를 그만하고 싶어져요. 그러면서 이별을 결심을 하게 되고, 하지만 이제 회피형이 아니신 분들 같은 경우는 권태기가 보통 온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걸 잘 넘겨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더 잘 지낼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좀 힘들고 투자하기 싫어도 약간 버티려고 하거나 혹은 이제 권태기니까 우리가 투자를 덜 하면서 우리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든지 좀 그런 식으로 권태기를 이겨내려고 노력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좀 사람마다 그렇게 다른 부분들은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별을 결심하는 건 결국은 우리가 원래 원했었던 것과 연애하기 전에 우리가 꿈꾸는 게 있잖아요. 이상형 이런 거 왜 얘기를 해요? 그런 사람이랑 연애하면 행복할 것 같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처음에 반했었던 이상형인 것 같았던 그런 모습들과 연애를 하면서 달라졌다는 거죠. 그러면서 원래 생각했던 연애가 아니니까 이별을 하게 되는 거여서 사실 이별 원인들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처음에 분명히 사귈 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귀어 오면서 변한 거지. 뭐가 변했는지를 좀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아마 이별을 하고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 많이 보실 것 같은데 내가 정말 재회를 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좀 제가 지금 사랑과 연애의 차이점을 얘기를 드리고 연애의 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얘기를 드렸잖아요. 이 와중에 아마 좀 여러분의 연애가 진짜 스쳐 지나갔을 거예요. 좀 이 부분을 좀 더 세밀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식으로 서로에게 이 연애가 스쳐 지나갔을지, 나한테 스쳐 지나가는 모습과 그 사람에게 스쳐 지나갔던 그 연애의 모습들이 좀 서로 다를 거거든요. 뭐가 달랐었는지 그림들을 보기 시작하면 여러분들도 재회 시나리오를 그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문 선생님들이 봐주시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이기는 하고, 그래서 어쨌든 다시 재회를 하려면 중요한 거는 이런 원인이 되는 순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하고 어떻게 앞으로는 반복이 되지 않게 할지, 그리고 반복이 되지 않게 나는 할 수 있는데 저 사람이 믿어야 또 이게 설득이 되겠죠. <laughs> 그럼 이걸 어떻게 설득을 할지, 그리고 사실은 재회라는 부분은 설득하는 게 아니라 그냥 믿게 만드는 거긴 하거든요. 그럼 그 부분을 내가 설득하지 않고 매달리지 않고 강요하지 않고 어떻게 저 사람 스스로 나를 다시 선택을 하게 해야 할지, 그런 부분들의 문제가 되겠죠. 음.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혼자 생각할 게 아니라 좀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 진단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시죠? 뒤에 안내 부분 나가니까 보시고 진단지 제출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를 응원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